에, 구약에 많은 믿음의 선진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감사의 대표적인 인물이 이 다윗입니다. 아, 이 시편이 백오십 편까지 있는데 칠십팔 편을 다윗이 기록을 했습니다. 예. 그리고 신약에는 많은 분들이 있지만 바울이 대표적인 감사의 인물입니다. 열네 서신서에 감사를 하고 있습니다. 모든 성도들이 성경의 믿음의 선진들이 다 감사를 하지만 오늘은 특별히 다윗의 감사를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은 한번 따라합시다. 같이 읽어봅시다. 제목을 성공의 사람은 감사의 길을 잡는다. 아멘. 아, 제가 이렇게 추수감사주를 이렇게 일주일 동안 기도를 하면서요, 하나님이 이 제목을 주시더라고요. 성공하는 사람은 물론 다른 것도 이렇게 성공할 수밖에 없도록 돼 있어요. 반드시 성공합니다. 복음 가진 저와 여러분은 성공할 수밖에 없는 근원을, 근간을 가지고 있다니까요. 성공하게 돼 있습니다. 그 성공하게 될 수 있는 그 기회가 감사를 포착하는 겁니다. 그게 전부 다 감춰져 있다니까요. 숨겨져 있습니다. 예. 범인들이 알 수 없는 것이나 보통 사람들이 볼 수 없는 감추어 놓았다니까요. 그 대표적인 인물이 다윗입니다. 감사할 수 있는 형편이 아닙니다. 다윗은. 예. 아브라함, 모세, 이건요 응답하고 축복할 때 감사했어요. 단을 쌓고 어, 홍해 갈라지니까 여러 이 미리암과 함께 찬양하고 경배하고 막 그랬습니다. 역사를 보니까. 근데 다윗은 그렇지 않았어요. 오늘 이 제목을 보세요. 다윗의 시 성전 낙성가라 그랬어요. 자기가 성전을 짓지 않았습니다. 성전을 지으려고 준비했지 낙성식을 안 했다니까요. 이미 준비한 이 성전이 이미 다 완성된 것을 보고 지금 지은 찬양이라니까요. 보통 사람이 아니잖아요. 니로서는 성전 지을 수가 없어. 네 아들을 통해서 짓겠다. 하나님 그랬다니까요. 근데 이 다윗은 누가 짓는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말이에요. 이미 성전이 건축, 건립이 되고 다 성이 완성된 그걸 지금 기억하면서 찬양한 거라 말이에요. 할렐루야.
그리고 언약궤가 들어왔을 때 언약궤가 저 에? 광야에 있는 그 언약궤가 제사장들을 통해서 이 다윗성으로 이렇게 들어올 때 춤췄다니까요. 춤을 췄다니까요. 그런 다윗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성공할 수밖에 없는 저와 여러분, 옆에 분은 당신은 성공자입니다. 축복하세요. 성공할 수밖에, 성공 안 해도 성공하게 돼 있다니까요. 예, 그걸 찾아내는 요소가 감사를 포착하는 거란 말이에요. 할렐루야. 다 원망하고 불평하고 시험받고 갈등하는데 이 사람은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기회, 기회가 아니고, 아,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이, 이 사건을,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 영광 나타내려고 하나님 뜻을 나를 통해서 이루시려고 다 감춰놓은 게 이게 보인단 말이에요. 그러니 감사가 안 되겠어요? 하나님의 그 법칙이, 하나님의 그 오묘함이 신기하고 놀라운 거예요. 할렐루야. 오늘 이게 뭐 성찬지하고 시간 많이 없어서. 자, 첫 번째 일 절을 한번 보세요. 일 절. 원수 앞에서 구원해 주시고 승리의 기쁨을 누리게 됨을 감사하는, 감사 찬양하는 다윗입니다. 예. 자기를 통해서 원수가 기쁨을, 기쁨이란 그 자체가 없어지는 거예요. 원수가. 이 원수는, 예, 영적인 마귀 사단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때문에 마귀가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이는 이런 요소가 없어진다니까요. 그걸 지금 찬양하는 거예요. 아멘? 보통 사람이 아니잖아요. 자, 이 절 한번 보세요. 이 절을 보니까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부르짖음에 나를 고치셨나이다. 이 말은 뭔 말이죠? 기도의 비밀을 깨달은 거라. 하나님 앞에 진실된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자기를 회복해 주신 거란 말. 자신을 회복한 거예요. 영적인 회복, 정신적인 회복, 육신의 회복이 된 거예요. 치유됐단 말이에요. 고쳐졌다는 말은 자기 자신이 완전히 회복된 상태를 말해요. 여러분은 완전히 죄인인데 의인이 되고 저 죽을 수밖에 없는 멸망받을 자식인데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천국 백성이 된 거예요. 아멘? 그걸 봐야 된단 말이에요. 그걸. 자, 세 번째로 삼 절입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서 끌어내어 나를 살리사 무덤으로 내려가지 아니하게 하셨나이다. 여러분, 멸망받을 나를 구원하시고 저와 여러분은 지옥 갈 수밖에 없고 이 땅의 저주 재앙을 받아야 마땅한데 거기에서 다 구원해 준 정도가 아니고 나를 살렸다니까. 할렐루야. 영적 축복을 깨달은 거란 말이야.
예. 저와 여러분이 이런 축복을 가진다는 게 여러분, 여러분이 느껴지고 깨달아지고 체험되기를 축원합니다. 사 절 오 절입니다. 네 번째 감사 제목이에요. 사 절 오 절. 주의 성도들아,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거룩함을 기억하며 감사하라. 그의 노염은 잠깐이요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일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이 말이 뭔 말이냐? 다윗이요, 자기 혼자만 이런 구원의 축복, 영적인 비밀, 자기 회복 이런 것이 아니고 이런 자기와 같은 사람들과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는 거라. 예배. 성도들과 함께 예배드리고 찬양하고 기뻐하고 제사드리는 이런 자신을 바라보고 자기만 그런 축복을 받은 것이 아니고 이런 비밀을 가진 성도들과 함께 모여서 이렇게 찬양하고 기도하는, 이게 교회 회복이란 말이에요. 교회가 살아난 거란, 교회가 이루어진 거란 말이에요. 이 산성동에 우리 예일교회를 통해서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아멘. 많은 교회가 있지만 지역을 변화시키고 현장을 변화시키는 역사가 있는데 그 축복을 놓치고 있었는데 저희 우리 예일교회를 통해 이 지역이 살아났어요. 아멘. 만물이 살아났다니까요. 우리 교회 다른 데는 나놓더라도요, 우리 교회에 있는 이 나무들이 얼마나 잘 자라는지 여러분, 그전에는요 스톱이 돼 있었다니까요. 저게 자라지를 않고 있었는데, 예. 그래서 이번에 제가요 이 장로님하고 이 소나무 그걸 이렇게 다 비웠다니까요. 예. 너무 잘 자라요. 그래가지고 뭐가 안 보이느냐. 우리 박은희 장로님이 기념, 기념해가지고 기념수를 심어놨잖아요. 저 매실하고 살구나무하고 저 이 뭐지요? 모아, 모가하고 또 뭐지? 그 목련. 이게 너무 자라가지고요. 예. 시간이 없어서 다 말씀을 못 드리겠고, 여러분 때문에 이 지역이, 이 대전이 모든 것이 회복된 줄로 믿습니다. 만물이 여러분이 나타나기, 나타나기를 고대하고 있었는데 이 만물들이 찬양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거랍니다. 할렐루야. 자, 성도들과 함께 예배에 예배드리고 교회에서 예배드리는 이것이 보통 축복이 아니에요. 자, 하나님의 노염은 잠깐이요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 자, 기쁨을 지속할 수 있는 비밀이란 말이에요. 한 번 오는 기쁨이 아니고 지속되는 기쁨, 행복, 찬양이 넘치기를 축원합니다. 육 절입니다.
자, 내가 형통할 때에 말하기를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하였도다. 여러분이 잘 되었을 때, 뭐가 형통해지고 좋은 일이 있을 때, 응답받고 축복을 받았을 때 흔들리지 아니하는 겁니다. 온유하고 겸손하였어요. 다 믿음 안에 미래를 향해서 흔들리지 아니하는 이 축복을 다윗이 그랬단 말이에요. 요셉이 그랬단 말이에요. 총리가 돼도 교만하지 아니했어요. 자만하지 아니했습니다. 오만하지 아니했어요. 거만하지 않았다니까요. 여러분이 응답받고 축복받는데 온유하고 겸손, 그럴수록 더 낮아지고 겸, 겸비하여서 참 정복자가 돼, 대정복자가 된 겁니다. 이 다윗이 왕이 됐는데 최고의 왕이 된 거예요. 할렐루야. 예. 그러니 맹방이요, 이 예루살렘 이스라엘 때문에 전부 다 축복을 다 받았다니까요. 지금 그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칠 절입니다. 여호와여, 주의 은혜로 나를 산같이 굳게 세우셨느니 주의 얼굴을 가리심에 내가 근심하였나이다. 이 잠깐 다윗이 잠깐 실수를 합니다. 인구조사하고 밧세바를 통해서 이렇게요. 그때 하나님이 얼굴을 가리시는 거라. 얼굴을 가리세요. 대면하신 하나님의 대면을 하고 살았는데 얼굴을 가린단 말이에요. 얼굴을 가리세요. 그것 때문에 고민하고 마음 아파하고 슬퍼하고 근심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지 않는 이것 때문에 여러분이 마음 아파하고 그것 때문에 기도하고 임마누엘 축복을 누리지 못하는 그것 때문에 기도 제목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얼마나 멋있어요. 그죠? 자, 팔 절에서 십 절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고 여호와께 간구하기를 내가 무덤에 내려갈 때에 나의 피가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진토가 어떻게 주를 찬송하며 주의 진리를 선포하리까? 여호와여, 들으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를 돕는 자가 되소서 하였나이다. 이 쫓기고 다닐 때요, 어느 정도 했느냐면 이 골리앗의 고국에 갔다니까. 너무 갈 데가 없어갖고 골리앗 고, 고국에 갔다니까요. 가가지고 발각이 되죠. 여기 다윗이 아니냐. 골리앗을 죽였던 이 다윗이 아니냐. 발각된 순간 어떻게 합니까? 침을 흘리면서 민치진세를 한다니까요. 그리고 이 왕과 그 족속들이 보고요, 미친 이 다윗이 무슨 일을 하겠냐. 그래 살려줍니다. 그러죠? 여러분, 그것뿐만 아닙니다. 사울왕으로부터 쫓겨다니면서 죽을 고비를 한두 번 느낀 게 아니에요.
그럴 때마다 하나님이 자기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축복해 주신 것을, 아, 하나님의 기도를 했더니 하나님이 찾았더니 기도의 능력을 그때 체험한 거예요. 여러분, 이런 기도의 능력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아무도 안 도와줘도 캄캄한 밤인 것 같는데 아무도 없고 나 혼자만 있는 것 같는데 나 혼자가 아니란 말이에요. 우리 예일교회는 우리 혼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교회요. 정인의 교회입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다 깨달았단 말이에요. 왜 그러냐? 이 다윗이 이 한 사람이 일어나면 전 세계를 살리기 때문에 복을 하지 못하도록 마귀가 방해하는 걸 알았단 말이에요. 그럼 가장 가깝게 있는 측근들이 다윗을 제거하려고 한다, 없애려고 한단 말이에요. 예. 거기에 살아남는 것이 아니고, 자, 십일 절입니다. 십일 절. 고백을 하지 않습니까? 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띄, 띄우셨나이다. 다시 말하면 역전의 역전을 계속 거듭하는 거예요. 역전의 기적을 낳는 사람이 되었어요. 괴롭히면 괴롭힐수록 그게 기쁨이 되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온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다윗이 있음을 이 선전하고 알려주는 사건이 돼요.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그것 때문에 이 사울이요 돌아버렸다니까. 여러분이 이런 시대인 인기 몰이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알아달라 아니가 알아질 수밖에 없는. 할렐루야. 자, 마지막입니다. 열둘, 십이 절에 보니까 이는 잠잠하지 아니하고 내 영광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심이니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영원히 감사하리다. 영원히 감사한다면 좋을 때도 나쁠 때도 어려울 때도 죽을 때도 어떠한 경우에도 이 감사를 놓치지 아니하고 감사를 찾아내고 감사를 표착하겠다는 의미예요. 저와 여러분이 이 감사를 반드시 회복하여서 여러분을 당할 자가 없고 여러분을 막을 자가 없고 전 세계를 살리는 정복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축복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행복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건 맛을 봐야 됩니다. 이 맛을. 예. 그래서 하나님 믿고 사는 것이 얼마나 예, 말로 표현할 수 없는 하늘과 같은 이 은혜와 축복을 마음껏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셔서 여러분 다 죽음이 와서도요 두렵지 아니하고 죽음을요 멋있게 딱 마감을 한단 말이에요. 여러분 인생에요 다 내가 지금 내 죽음이 임종이 가까이 왔는데 어제 우리 천안 원내스 교회 목사님 장모님이 돌아가셨어요. 근데 왜 돌아가신 거 알았냐면요, 산소 호흡기를 권사님이에요, 권사님. 산소 호흡기를 단국대학 그 천안에 있는 단국대학 병원에 입원해 있는데 호흡기, 이거 호흡을 하는 산소 호흡기만 떼면 죽는데요. 예. 그게 살 수 있는 형편이 아니에요. 그래서 가족들이 회의를 해서 산소 호흡기를 어제 떼기로 했대요. 예. 목사님, 사모님, 어머니입니다. 권사님이란 말. 그죠? 자, 그걸 보면서, 아, 여러분, 죽음도 여러 갈래요, 여러분. 여러분, 그런 죽음 하지 마시고, 여러분은 우리 자녀들, 자손들 다 모아놓고 하나님께 찬양하면서, 예? 아니면 미리, 미리 내 죽음을 예비해 알고요. 미리 하나님 앞에 다 영광 돌리고 복음 전하고 하나님께 평생 동안 예배 놓치지 말다, 말하고요. 유훈도 남겨서 이렇게 하늘나라 가기를 축원합니다. 다윗이 그랬다니까. 다윗이. 솔로몬 보고 대장부가 되라. 누구누구 요, 요, 그거는 누구누구는 절대 용서하면 안 되고, 그거는 그들의 말을 들어서는 아니 되고, 누구누구는 어떠한 경우에도 인정하고 신뢰하고, 누구누구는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쫙 설명해 주고 갑니다. 여러분, 이런 멋있는 다윗과 같은 생애를 누리는 우리 예일교회 모든 성도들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이천십이 년 추수감사절을 통해서 다윗의 인생이 회복되는 우리 예일교회 모든 개인과 가정과 교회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천십이 년 추수절을, 추수감사절을 맞이하여 오늘 다윗의 감사가 우리 개인의 감사가 되게 하심을 믿습니다. 우리 가정들 감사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자녀들 장래의 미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의 감사의 하나님 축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드린 이 예물이 나와 하나님과 역사 앞에, 교회 앞에, 자신 앞에 증거가 되게 하시고 언약의 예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위하여 헌신하며 봉사하며 충성하는 귀한 종들을 기억하사 초대 교회 역사를 이루게 하시며 사도행전적 역사가 성취되는 개인과 가정과 업이 되게 하시고 학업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병든 자들이 치유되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문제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답을 얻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권세를 믿고 기도하게 하사 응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문제가 문제가 아니며 어려움이 어려움이 아니고 전부 다 감사의 제목이 되게 하시고 감사의 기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성공자의 축복을 누리는 우리 예일교회 모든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주의 종과 이 강단과 우리 모든 성도들 현장에 성령 충만케 하옵소서. 성령 충만한 역사가 성취되게 하옵소서. 이들이 가는 곳곳마다 하늘 천군 천사가 수종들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하옵소서. 성령 충만한 역사가 임하는 걸음걸음이 되게 하사 참으로 기쁨과 감사와 감격과 행복을 맛보게 하옵소서. 체험케 하옵소서. 지속케 하옵소서. 영원토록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충만하심이 오늘 하나님 앞에 예배드린 모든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사랑하는 가정과 우리의 자녀들 후손들 위에, 우리 장래 위에, 우리 정인의 교인 우리 예일교회 위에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